여기. 우측 뒤에. 어우, 대박.
아, 바닥 컷.
여기 하나.
어, 씨.
가는 중.
와, 씨, 또 죽었네.
아, 페파.
와, 큰일 났네.
장전 개시.
너무 못하는데? 큰일 났다. <laughs> 너무 못하는데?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아.
2번 때문에.
천천히 하자, 천천히.
총알 없어요.
여기 하나.
이 새끼야.
적을 쓰러뜨렸다.
여기 아래. 아,
<laughs> 우주방패인가?
아, 총알 없다.
쉴드, 쉴드. 못 빠져.
와.
잠깐만, 우리가 봐줄게.
쌍치기 뛰네.
팀 제거했다.
야호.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거야.
개꿀지? 이거 바로 갚아 먹으세요, 그냥. 아래 있는 거. 그 총알만 먹을게요.
장전 중.
이거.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3이야.
살려.
아.
와, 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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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저 바로 앞에.
아.
발각됐다.
바로
공격받는 중.
마주치자마자 죽었어.
컷.
나이스.
장전 중. 적이 쓰러졌어.
잠시만요.
천천히, 천천히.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안에 들어와.
뭐야, 막았는데, 방패. 그대로 깨져나.
컷.
공격받고 장 하나 더 쓰러뜨렸다. 실드 충전 중.
뒤에도 하나, 뒤에도 하나.
본주.
안 살린다, 아직. 나이스.
다 갚게.
군대원 배너를 찾았어.
아, 또 왔다, 이 미친 새끼들.
우리 팀원 배너를 찾았어.
그만해! 그만하라고! 총알도 없어, 이 새끼야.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
아, 총알도 없다. 큰일 났다.
까비.
야, 그만해라.
터널 생성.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뒤에부터. 탄다.
넘어간다. 아.
안 돼!
컷 한 명.
몇 명이야?
다른 옥테인데, 이거? 뒤에 따고 맞다. 나라, 개피. 컷.
해피로기.
장전 중.
나이스.
공탄 먹어, 공탄 먹어. 천. 깎아 없어요, 저.
장전 중.
컷.
바로 붙어주지. 바로, 바로 붙어주더니.
한명 컷, 더 컷. 두 명 컷.
적 하나 더 쓰러뜨렸어.
다 잡네. 힐 빠는 소리 들렸는데?
위에. 위에 사운드인가?
죽어라.
아래 사운드 같아.
아래 가는 거.
한 명 더 컷.
장전 중.
뭐야, 세 명 잡았는데?
뭐야, 빠는 중.
그 앞에?
컷.
뭐야.
하나야?
다 잡아, 다 잡아.
개 많은데?
개피 개피.
야, 내가 왔다.
개피 다음에 하면 라이스 라이스 하면 라이스. 아, 씨발. 내가 살게, 내가 살게 해줘. 한번 누웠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존나 세네.
컷, 컷, 컷.
오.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여기 하나.
쟤 도망갔네.
적과
여기
깜빡했어.
컷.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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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필, 위에 필.
두명 컷, 두명 컷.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다 컷, 한 명 컷, 한 명 컷.
방
존나 줘. 잠시만, 여기 있다.
밑에 적.
개새끼야!
장전
밑에 적, 밑에 적. 재영아, 밑에 좀 적.
이 새끼 존나 뉴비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 새끼야. 잠시만.
잡아.
이거 뭐냐? 살린다, 살린다, 이게.
새끼야, 살려? 이 새끼 살려?
살려? 살려 죽을래, 너?
새끼야, 살려? 뒤질라고 어디, 씨, 뒤에서 왔네.
죽을래, 새끼야?
됐다.
개새끼야?
이거 주먹으로, 주먹으로.
개새끼야?
개새끼, 이게. 개패.
적에게 마지막 한 명이었어.
하지만 피킵 내가 먹어. 아, 씨발! 야, 미안해, 미안해, 개새끼야. 된 줄 알고 빠진 줄 알았겠지만 사실 여기 있고. 나와, 나와.
아, 씨벌.
나와, 개새끼야.
아, 나 이 개새끼 작아봐라 생겼네.
아, 뭐야. 나와, 라라.
적이 쓰러져.
개새끼야.
오, 올,
장전 방금 녀석이
오, 갑바 먹어, 갑바 먹어.
남?
이게 바로. 컷.
요. 오.
아, 이거 한번 빠지고. 여기로 빠진 다음에. 아, 제발!
지붕이.
아, 위에 뭐야? 딴 팀 또 있는데? 세 마리야. 두 명을 잡았는데.
아, 씨발.
아, 씨발.
아.
아, 씨발!
아. 아.
아!
아.
아!
걸어갑니다, 걸어갑니다. <laughs> 걸어가!
내 저격 실력을 보여주지.
뭐야, 밖에 사운드 같은데, 이거?
안 보여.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밖에네, 여기. 여기 하나.
적과 조우했다.
아니.
나한테 왔다며. 컷.
시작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여기 하나. 두명 컷.
장전 중. 적 하나 더 쓰러뜨렸어.
뭐야?
뭐야, 이거.
알아.
혼자 다 잡니?
아, 꺼, 개새끼야. 한테 끝.
같이 해, 같이 해.
전체를
뭐야, 끝이야?
혼자 다 잡니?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거야.
바로 아래.
앞에, 정면.
P 100, 133. 140, 133. 아, 씨발, 뺏겼다. 바로.
타격한다.
컷.
피반, 피반. 오, 나 피반해.
프랄로. 개새끼.
나 황금갑반데?
꺼, 이 새끼.
날 때려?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
온다, 온다, 또 온다.
뭐야, 뭐야, 뭐야.
또 온다, 또 온다.
장전 중.
천천히.
저 피캠. 아, 오케이. 아, 천천히, 천천히.
수류탄이야.
천천히, 천천히.
뭘 자꾸 싸대 미친. 왔다.
하나 컷.
타격한다.
진입.
2층에?
18. 여기 계단.
적이 쓰러졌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내 쪽에.
가는 중.
가능.
보갑.
가능.
보갑, 개새끼야, 내놔, 보갑 내놔, 개새끼야. 온다.
왔다.
아!
보갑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보갑 먹어줘라.
이제 너랑 나만 남았어.
내 쪽에 보가.
아, 뭐야. 아, 씨발, 이거 배너해서 개새끼. 죽는다, 진짜 개새끼야. 죽을래, 진짜로?
나이스.
마지막 멤버를 잡았어.
아, 배너했을 때는 죽을 뻔했네. 아.
빠졌군.